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귀한 시간을 쪼개어 함께 온라인 구역 성경 공부를 할 수 있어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깨닫고 우리의 신앙도 한 단계 성숙하고 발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바로 구역 성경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이백오십오 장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너희 죄 흉악하나 눈과 같이 희겠네. 죄의 빛 흉악하나 희게 되리라. 주홍빛 같은 내 죄, 주홍빛 같은 내 죄, 눈과 같이 희겠네. 눈과 같이 희겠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하나님 크신 사랑 한이 없어라. 악한 죄 벗으라고, 악한 죄 벗으라고 주님 너를 부르네. 주님 너를 부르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불쌍한 사람들아 보라 하시네. 너희 죄 사해 주사 너희 죄 사해 주사 기억 아니하시네. 기억 아니하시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눌 구역 성경 본문은 사사기 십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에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러져 있더라. 그의 주인이 일찍이 일어나 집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문에 엎드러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열두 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위선적인 손님 대접 문화와 정욕에 눈먼 사회가 무고한 여인의 인권을 유린하고 생명을 짓밟았습니다. 레위 사람은 폭행을 당한 채 쓰러져 있는 여인에게 그저 일어나서 가자 라고 말할 정도로 무정합니다. 그러나 정신 차리고 일어나야 할 존재는 불쌍한 여인이 아니라 위선과 불의에 물든 비정한 사회입니다. 하나님을 등진 사람들이 만드는 사회의 참혹함, 참혹함을 볼 때에 하나님을 더욱 소망하게 됩니다. 오늘 온라인 구역 성경 공부는 오십과 하나님 없이 참혹한 세상입니다. 첫 번째 성경 문제를 함께 보면 한 여인이 처참하게 유린당하고 있습니다. 방가로 일 번에 기브아 성읍의 불량배들이 노인의 집을 에워싸며 요구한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이 절을 보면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라고 말합니다. 불량배들이 요구한 것은 노인의 집에 들어간 레위 사람과 성적으로 관계할 테니 끌어내오라는 것입니다. 성읍의 사람들은 직역하면 그 성읍의 사람들 벨리알의 아들들입니다. 벨리알의, 벨리알의 아들 불량배라는 표현은 구약에서 우상 숭배하도록 유혹하는 자, 거짓 증언하는 자, 제사를 멸시하는 자, 악하고 미련한 자 등을 일컬을 때 쓰이는 용어입니다. 불량배들이 레위인을 내어놓으라고 요구한 이유는 그와 성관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사사기에서는 벨리알의 아들, 즉 불량배는 육욕에 눈멀어서 동성을 향해 성폭력을 시도하는 잔인하고 사악한 자로 그려졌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은 환대와 사랑이 사라지고 폭력과 불의가 난무한 폐역한 사회로 변질되었습니다. 방가로 이번에 집주인이 손님을 보호한다며 불량배들에게 타-, 제시한 타협안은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면 집주인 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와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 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집주인은 자기 딸과 레위 사람의 첩을 내어줄 테니까 이들과 상관없는 상관하는 대신에 이 레위 사람에게는 해를 가하지 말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노인이 손님을 레위인을 보호한다는 명목 아래 자기 딸과 레위인의 첩을 위험하게 집 밖으로 내어놓으려 한 것입니다. 굉장히 큰 모순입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 환대 문화가 사라져가고 있을 때에 그나마 이 한 노인은 환대 정신을 가지고 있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손님을 접대하기 위해서 그를 대신하여 무고한 여성들을 희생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무고하고 힘없는 여성들을 불의한 세상 한가운데 무책임하게 내놓으면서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라 라는 것이죠. 하나, 이것은 하나님 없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는 사사시대의 사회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사사시대에는 환대와 사랑의 정신마저 명분과 허울이었을 뿐 내용적으로는 폭력과 인권 유린이 난무한 것입니다. 반가로 삼 번에 레위 사람이 첩을 집 밖으로 내보낸 결과가 어, 내보낸 결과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살펴보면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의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러져 있었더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후 일어난 일은 불량배들이 밤새 그 여인을 유린하며 욕보였던 것입니다. 능욕하다라는 말은 학대하다, 함부로 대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본문에서는 성적으로 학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레위 사람이 그의 첩을 집 밖으로 내놓자 불량배들이 밤새도록 그 여인을 성적으로 유린하였습니다. 레위인은 집안에 있는 사람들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가장 연약한 존재를 내팽개친 것입니다. 집안에 있는 사람들과 집 밖에 있는 사람들이 적당한 선에서 갈등을 피하기 위해 서로 타협하면서 여인의 생명과 인권을 유린한 셈입니다.
불량배는 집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집 안에도 있었습니다. 레위인은 거룩한 삶을 위해 불의와 맞서 싸워야 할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불의를 내팽개치는 데에 앞장선 것입니다. 나눔 일 번에 집주인은 손님을 대접한다는 위선으로, 레위 사람은 자신의 안위를 돌보려는 이기적인 마음으로 힘없는 여인을 폭력이 난무한 세상 한가운데로 내몰았습니다. 자신의 명예와 안위를 위해서 타인의 생명과 인격을 함부로 쳐 여기는 처사입니다. 이와 같은 일이 요즘, 요즘 시대에는 어떤 방식으로 일어나고 있는지 이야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눔 이 번에 자신의 안위 때문에 여성을 방치한 자나 방치된 여성을 성폭행 자들이나 불의하기는 매 마찬가지입니다. 폭력과 불의에 물든 사회에서 어떻게 소외되고 연약한 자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그들의 생명과 인권이 존중받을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의 문제를 보면 레위 사람은 첩의 시신을 열두 조각으로 나누어 이스라엘 전역으로 보냅니다. 방가로 일 번에 쓰러진 첩을 향해 레위 사람이 무심코 던지는 말은 무엇이었습니까? 본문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함께 보면 그의 주인이 일찍이 일어나 집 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주, 여인이 집 문에 엎드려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던지라. 이에 그의 시체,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레위인은 여인에게 일어나라, 함 여기를 떠나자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레위인이 첩, 첩의 주인으로 표현됩니다. 여인의 신분이 졸지에 종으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레위인에게 있어서 그 여인은 이 여인은 아무도 아내도 아니고 첩도 아닌 그저 종일 뿐입니다. 그래서인지 레위인은 밤새 여인이 짓밟히고 유린당할 때에도 잠을 잤습니다. 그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다는 것이 밤새 잠을 잤다는 반증입니다. 그리고 쓰러져서 아무 기동도 없는 여인을 향해서 무심하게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자라고 말한 것입니다. 성경은 그 여인의 숨이 언제 끊어졌는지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시체라는 말이 빠져 있습니다. 단지 레위인이 그녀를 취하여 나귀에 실었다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녀가 죽은 시간이 밤 사이인지 나귀에 실을 때인지 집으로 돌아오는 도중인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레위인은 여인의 생사 여부도 확인하지 않고 무정하게 대했다는 사실입니다. 사사시대의 인애와 정의는 사라지고 비정함만 남은 것이었습니다. 방가로 이번에 레위 사람이 첩의 시신을 열두 조각 내어 이스라엘 전역에 보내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구 절 삼십 절을 함께 보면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열두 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로 이스라엘 백성은 이전에 이런 악행을 본 적이 없다고 하며 함께 모여서 진상을 파악하고자 한 것입니다. 찍어라는 동사는 제물의 각을 뜰 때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암몬왕 나하스가 길르앗 야베스를 공격할 때 사울이 거룩한 전쟁을 소집하기 위해서 소를 잡아 각을 딸, 뜰 때에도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레위인은 지금 여인의 몸을 마치 양이나 소의 각을 뜨듯이 잘라서 열두 지파에 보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거-, 거룩한 전쟁을 소집하면서 전투에 참여하지 않으면 이 시체처럼 도륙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힘없는 여인이 유린당할 때 무책임하게 방관하던 사람이 이 레위인이 갑자기 정의의 투사로 돌변한 것입니다. 명분은 하나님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것이었지만 실상은 자신의 사적인 복수를 위해 공동체를 이용한 것입니다. 레위인의 광기 어린 선동에 이스라엘 전 공동체가 내화부동한 것이었습니다. 열두 토막이 된 여인처럼 이스라엘 공동체가 동족 상잔의 비극으로 찢기기 직전입니다. 나눔 삼 번에 레위 사람의 엽기적, 엽기적인 행동으로 이스라엘 사회의 폭력과 불의의 민낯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불편하지만 꼭 봐야 할 자아상입니다. 우리가 직시해야 할 이 시대의 어두운 민낯은 무엇인지 서로 이야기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중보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남은 이천이십일 년 한 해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천이십이 년 보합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준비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 담임 목사님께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말씀의 지혜와 기도의 능력을 주셔서 목회의 비전을 성취하게 하옵소서. 세 번째, 위드 코로나 상황 속에서 증가되고 있는 확진자들이 줄어들게 하여 주시고 치료제의 개발과 백신의 원활한 공급으로 근심과 염려 속에서 용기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네 번째, 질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을 위로하여 주시사 치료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기도하는 모든 문제와 어려움들이 해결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다섯 번째, 칠십 주년 항존직 장로 안수집사 권사 선거를 통해 하나님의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쁨으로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섯 번째, 하나님께서 교회 주변 지역 개발에, 지역 재개발에 간섭하여 주시사 모든 관련자들에게 유익이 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 본당과 교육관, 주차장 등이 존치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내 삶에 오신 주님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시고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그렇게 기쁨의 노래를 주 앞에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하늘에서 할렐루야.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오늘도 온라인 구역성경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없이 참혹한 세상, 자기 중심적인 이기적인 그 모습으로 사적으로 백성들을 사용한 그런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 한 해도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한 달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 우리 보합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그것들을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과 축복을 주시어서 말씀의 지혜와 기도의 능력이 풍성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또 허락하신 목회의 비전을 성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위드 코로나 상황입니다. 하지만 위, 어, 확진자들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이 확진자들이 또 줄어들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아버지 사회를 붙들어 주시고 치료제의 개발과 백신의 원활한 공급으로 인해 어, 코로나로 인해 근심과 염려하는 우리 성도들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우리 또 사랑하는 보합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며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여러 가지 어려움들, 기도하는 어려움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기도의 제목을 해결하여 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칠십 주년 항존직 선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세워질 일꾼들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쁨으로 헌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주변 지, 지역 재개발에 간섭하여 주시고 모든 관련들에게, 관련자들에게 유익이 되는 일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 교회 본당과 교육관 주차장 등이 존치되고 보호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예배를 사모하며 아버지 앞에 나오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어서 하루속히 정말 기쁨의 예배 드릴 수 있는 하나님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남은 한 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구역 성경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